이제 정확한 것은 이제 기술자가 점검해봐야 그건 알 수 있는 경우가 같네요.
아, 그러니까 세 가지인데 가스가 빠져가지고 예, 그런 현상이 나타날 수가 있고, 콤프레셔가 오래돼가지고 그 아, 아, 압력을 못 이루고 있고, 가장 저기 그래도 그 중에서 괜찮은 게 에바가 얼었으면 녹이면 되니까.
가스가 부족해도 그런 현상, 힘이 약해도 그런 경우가 생길 수 있고, 예.
근데
에바가 얼-, 얼어가지고 그런 경우가 있고, 제상불량으로.
아, 예.
제상불량도 온도가 잘 안 떨어지거든요. 딱 쇼케이스는 십 도에서 한 십오 도 그 사이로 떨어지더라고요.
음.
이제 얼어있으면 그 얼음 자체로 온도를 유지하기 때문에 온도가 그 정도 유지되더라고요.
아, 그래서 십이에서 십오 도로 계속 유지가 될 수 있는 게, 만약에 에바가 얼었어도 그렇게 계속 쭉 유지가 될 수가 있다.
예.
근데 이제 자세한 거는 전문가의 그런 도움을 받아야 되지만, 그 만약에 빨리 그래도 하-, 하나 더 해보고 싶은 게 있다면, 어, 에바 쪽에 얼음을 녹이는 방법도 있을 수 있겠네요.
예, 진단을 받아봐야 이제 정확한 게 나오고.
그러면.
예, 하루 정도 꺼놨다가 에바가 녹았다고 가정하고 나서 다음날 틀어보면 알 수 있을 거예요.
네. 네.